안녕하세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쎄씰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대로 cool tone lip 추천 영상에서 나왔던 cool tone 메이크업 tutorial을 소개해드리려 해요. 자, 먼저 cool tone의 쎄씰 팔레트를 이용해 볼 건데요. 이 팔레트는 멜랑콜리아 무드의 핑크 말린 장미, mauve 계열 음영 컬러들과 핑크 반짝이 특유의 요정미를 가미한 팔레트예요. 여름cool soft tone, 겨울cool deep tone에게 베스트인 컬러로 여름cool light tone이 뭔가 mute한 무드를 내기에 딱 칙칙하지 않을 정도로 예쁘고요. cool tone 느낌을 내고자 하는 warm tone 분들이 발라도 예뻐요. 발색을 보시면 위쪽이 17호 파운데이션을 쓰는 봄warm soft tone인 제 팔이고 아래쪽은 17호인 여름cool soft tone인 분의 팔이에요. 컬러가 전체적으로 pinkish함을 안고 있는데 반짝이를 제외한 음영 색감들이 전반적으로 소프트한 성격을 갖고 있어서 봄warm soft tone과 여름cool soft tone인 저희 모두에게 각각 예쁘게 나왔어요. 이 팔 발색은 확신의 warm tone 21호에서 22호 사이의 피부톤에서 나오는 발색이에요. 만약 차가운 온도감에 민감한 핵 warm tone이다 하는 분들은 아마 이렇게 발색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확신의 warm tone에게도 꽤 분위기 있게 나오지 않나요? 자, 그럼 지금부터 cool tone 메이크업 시작해 볼게요. 섀도우 하나하나 애정을 갖고 제가 이름을 붙여봤는데요. 거의 다 불어 이름인데 뭔가 재미삼아 불어 이름으로 읽어볼게요. Thé Rose. Thé Rose라고 불어로 tea rose라는 뜻의 핑크 베이지에 tea rose 섞은 matte 타입 음영 섀도우예요. 눈꺼풀이 부어 보이지 않게 베이스 섀도우를 발랐어요. 이 컬러는 음영 섀도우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칙칙하거나 텁텁하지 않게 나오는 붓기 잡아주는 핑크 음영이에요. underline에도 가볍게 쓸어서 음영감을 자연스럽게 연결해줍니다. Mignon Étoile, 귀여운 별이란 이름의 귀여운 핑크빛 반짝이 섀도우예요. 이 섀도우로 애교살을 만들어줘요. 눈 밑에 작은 합성모로 쓱쓱 발라주고 앞머리 부분도 환하게 밝혀준 뒤 손가락으로 눈꺼풀 중앙에도 올려줍니다. Nostalgie. Nostalgie는 추억을 회상하는 의미의 향수, 노스텔지어라는 뜻인데요. 오묘한 분위기의 중명도 rose 핑크 색이에요. 분위기 있는 화보 느낌부터 아이돌 메이크업 느낌까지 낼 수 있어요. 눈매 뒤쪽 3분의 1 지점에 쌍꺼풀 연장해주듯이 올려주고 눈매 앞쪽 5분의 1 지점에 그윽하게 음영감을 넣어줬어요. 그리고 쌍꺼풀이 약간 두꺼워 보이게 하는 착시 효과를 주려고 쌍꺼풀 선보다 위쪽에 살짝 누운 아몬드 모양의 반원 느낌으로 가볍게 그어줬습니다. 작은 섀도우 브러쉬를 집어서 동일한 rose 핑크빛 Nostalgie 섀도우를 눈 밑 삼각존에 넣어주고 눈꼬리 아이라인 부분에 넣고 underline에도 가볍게 쓸어서 깊이감을 더 만들어줘요. 그리고 바비 브라운의 잉크 에스프레소라는 저에게는 살짝 회갈색 빛이 도는 제 기준으로 너무 진하진 않은 젤 아이라이너로 눈꼬리를 연장해주며 살짝 눈매 끝을 올려줬고요. 눈매 안쪽에도 라인을 그려주고 눈 가운데에는 얇게 라인을 그려줍니다.
이렇게 약간 사선 하향으로 가다가 후반부에 살짝 눈꼬리를 올려줘서 너무 세 보이지 않는 느낌으로 눈매를 확장시켰어요. Violette de Paris. 파리의 제비꽃이란 뜻인데요. 모브 브라운빛 아이라인 대체 섀도우인 Violette de Paris를 작은 섀도우 브러쉬에 묻혀 아이라인 근처에 smudge 해줍니다. 그 브러쉬에 로즈핑크빛 노스탈지 섀도우를 묻혀 underline을 살짝 깊이감 있게 잡아줬고요. 이번엔 색상 mix하는 팁인데요. 가장 아래쪽 비올레트 드 파리와 노스탈지 이 두 개를 mix해주면 정말 예쁜 핑크 heather빛 음영이 만들어져요. 요걸로 눈 뒤쪽 3분의 1 지점 쌍꺼풀 방향을 향해 음영감을 좀 더 보태주었어요. 이렇게 하면 살짝 두꺼운 쌍꺼풀 느낌을 내주는 약간 성형 효과를 줄 수 있는 눈화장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반짝이로 꾸며줄 거예요. 쿨한 베이비 핑크빛 요정미가 넘치는 반짝이 섀도우 세레니티는 평온 고요를 뜻하는 제가 좋아하는 예쁜 단어예요. 이걸 합성모 브러쉬나 팁 브러쉬로 묻혀서 눈 밑에 쫑쫑 얹어서 화사하게 만들어주고 앙젤, coral 핑크빛 화사한 반짝이 섀도우 앙젤은 제가 좋아하는 천사같이 아름다운 벨기에 출신 샹송 뮤지션의 이름이에요. 요걸 손가락에 쓱쓱 묻혀서 눈두덩 중앙에 톡톡 얹어줍니다. 방금 반짝이 올렸던 안쪽에 다시 cool 핑크빛 세레니티를 살짝 얹어주면 하이라이트 효과가 더 커집니다. 핑크 계열 반짝이 섀도우 두 개는 함께 섞어서 올렸을 때 무척 예쁜데요. 시간 여유가 없을 때 한꺼번에 mix해서 반짝이를 얹어주기에 딱 좋아요. 이렇게 하면 cool tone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쎄씰 팔레트, cool tone 팔레트 전 색상을 모두 이용해서 메이크업을 하면 이렇게 완전한 종합 선물 세트 같은 느낌의 cool tone 메이크업이 만들어지고요. 시간이 없으실 때는 이 팔레트에서 두 톤 혹은 세 톤 컬러만 골라서 넣으셔도 충분히 예뻐요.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봐요. 안녕!